나쁜 사람은 잘 산다. 그렇게 보일 때가 있죠. 여러분, 이런 생각 해본 적 있으세요? 왜 꼭 저런 사람이 더 잘 되는 것 같을까? 오늘 이 얘기를 답을 드리려고 시작하는 건 아니에요. 설명하려는 것도 아니고요. 그냥 같이 이 질문을 붙잡아 보고 싶어서입니다. 나쁜 사람, 못된 사람, 말을 좀 세게 하면 양심 없어 보이는 사람. 사람 마음 덜 쓰고 눈치 덜 보고 미안해할 줄도 모르고. 그런 사람이 왜인지 더 편해 보이고 더 빨리 가고 더 많이 가지는 것처럼 보일 때. 그럴 때 있잖아요. 나만 바보 같은 것 같을 때. 나만 손해보는 것 같을 때. 괜히 내가 착하게 살아온 시간들이 쓸모없어 보일 때 말이에요. 이상한 생각 아닙니다. 되게 정상적인 생각이에요. 저도 그 생각 정말 많이 했거든요. 회사에서요, 꼭 일 덜 하는 사람이 더 인정받는 것 같고, 책임 안 지는 사람이 더 오래 버티는 것 같고, 남 탓 잘하는 사람이 더 당당해 보이고. 집에서도 비슷하죠. 가족 중에 꼭 한 명쯤 있잖아요. 말을 좀 세게 하는 사람. 분위기 깨는 말도 서슴없이 하는 사람. 그 사람 말 한마디에 다들 입 닫게 만드는 사람. 그럴 때 속으로 이런 말 올라옵니다. 왜 저 사람은 저래도 되지? 왜 나는 이 말을 삼키고 있어야 하지? 여기서 중요한 건요. 그 생각이 올라오는 순간 이미 우리는 스스로를 좀 미워하고 있다는 거예요. 내가 너무 예민한가? 내가 너무 착한 척하는 건가? 내가 세상을 잘못 사는 건가? 그런데요, 그게 아니에요. 사람은 누구나 비교를 합니다. 특히 힘들 때, 특히 억울할 때. 그리고 그 비교의 기준은 대부분 아주 단순해요. 누가 더 편해 보이느냐, 누가 덜 흔들리느냐. 심리학에서 이런 말이 있죠. 자기중심성, 방어기제, 공감능력. 이런 단어들 오늘 외우실 필요 없습니다. 다만 이런 느낌은 아실 거예요. 어떤 사람은 말할 때 망설임이 없고 어떤 사람은 말하기 전에 이미 10번을 생각합니다. 어떤 사람은 미안함을 잘 느끼지 않고 어떤 사람은 미안해해야 할 이유가 없어도 먼저 마음이 무거워집니다. 이 차이가요, 성격 차이처럼 보이지만 사실은 살아온 방식의 차이일 때가 많아요. 제가 아는 한 사람이 있어요. 회사에서 꽤 잘 나가는 사람이었어요. 말도 세고 표정도 잘 안 바뀌고 회의 때 누가 뭐라고 하면 바로 받아치고 잘못이 있어도 금방 넘어가고. 사람들은 뒤에서 그 사람 욕을 했죠. 못됐다, 이기적이다, 정없다. 그런데도 그 사람은 계속 올라갔어요. 직급도 연봉도. 반대로 또 다른 사람이 있었어요. 늘 먼저 도와주고 자기 일 아닌 것도 챙기고 실수하면 혼자 끙끙 앓고. 그 사람은 늘 불안해 보였어요. 잘하고도 못한 것 같아 했고 칭찬받아도 마음 놓지 못했어요.
어느 쪽이 더 잘 사는 걸까요? 겉으로 보면 답은 쉬워 보이죠. 그런데요, 시간을 조금만 더 두고 보면 이야기가 달라집니다. 첫 번째 사람은요, 관계가 얕아요. 옆에 사람이 있어도 기대하지 않아요. 두 번째 사람은요, 사람 때문에 힘들어도 사람 때문에 버텨요. 이게 좋다 나쁘다의 문제는 아닙니다. 다만 구조가 다르다는 거예요. 어릴 때부터 감정을 드러내면 혼났던 사람은 감정을 숨기는 법을 빨리 배웁니다. 부모의 눈치를 많이 봤던 사람은 상대의 표정을 먼저 읽는 데 익숙해집니다. 그게 자라서 배려처럼 보이기도 하고 소심함처럼 보이기도 하죠. 반대로 감정을 세게 표현해도 괜찮았던 사람은 멈추지 않아도 되는 법을 배웁니다. 그래서 덜 흔들리고 그래서 더 강해 보일 뿐이에요. 제가 이 얘기를 왜 하냐면요. 나쁜 사람이 더 잘 사는 것처럼 보이는 이유 중 하나는 그 사람이 정말 잘 살아서가 아니라 덜 느끼기 때문일 수 있거든요. 덜 미안해하고 덜 흔들리고 덜 돌아봅니다. 그 대신 놓치는 것도 많죠. 제 얘기 조금 해볼게요. 저도 한때 너무 착하게 살았다는 말 많이 들었어요. 그 말이 칭찬인 줄 알았죠. 그런데 어느 순간부턴 그 말이 무섭더라고요. 거절 못하고 싫다는 말 못하고 늘 웃으면서 버티다가 혼자 집에 와서 무너졌어요. 왜 나는 이렇게 약하지? 왜 저 사람들처럼 못하지? 그때 진짜 많이 불안했어요. 세상에서 내가 제일 뒤처진 사람 같았거든요. 그런데 시간이 지나고 보니까요, 제가 약했던 게 아니라 너무 오래 혼자 참아왔던 저더라고요. 그 사람들은요, 참지 않아도 되는 환경에서 자랐고 저는 참아야만 했던 환경이 있었을 뿐이에요. 여기서 중요한 건요, 이건 능력의 문제가 아니라 경험의 문제라는 겁니다. 그래서 비교하면 안 되는 건데 사람은 비교를 하죠. 그게 사람이라서. 다만 그 비교가 나를 깎아내리는 방향으로만 가지 않게 잠깐 멈춰볼 수는 있어요. 예를 들면 이런 거예요. 저 사람은 왜 저렇게 당당하지? 대신 저 사람은 저렇게 살아왔구나. 나는 왜 이렇게 힘들지? 대신 나는 이렇게까지 느낄 줄 아는 사람이구나. 오늘 당장 착해지라는 말도 아니고 강해지라는 말도 아닙니다. 다만 하나만 해보셔도 좋겠어요. 오늘 누군가에게 조금 불편한 감정이 올라올 때 그걸 바로 누리지 말고 속으로 이렇게 말해보는 거예요. 아, 내가 지금 느끼고 있구나. 이상한 게 아니구나. 그 정도면 충분합니다. 나쁜 사람이 더 잘 사는 것처럼 보일 순 있어요. 하지만 잘 산다는 게 뭔지는 아직 아무도 확실히 말해주지 않았잖아요. 느끼지 않는 삶과 느끼면서 버티는 삶. 어느 쪽이 더 쉬운지는 모르겠지만 어느 쪽이 더 사람다운지는 여러분이 이미 알고 계실 것 같아요. 나쁜 사람은 잘 사는 것처럼 보일 수 있습니다. 하지만 당신이 지금 힘들다면 그건 당신이 못나서가 아니라 너무 오래 사람답게 살아왔기 때문일지도 모릅니다. 그 말 하나만 오늘 마음에 남았으면 좋겠습니다.